이번에 소개해드릴 챔피언은 top mid로 사용되고 있는 이렐리아입니다. 근접 AD bruiser로 top과 mid로 주로 사용되고 있는 이렐리아는 라인전이 강한 편이며 2대1 전투와 사이드 플레이가 뛰어난 챔피언으로 상대방을 신경 쓰이게 만들어 팀원에게 이득을 취해줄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단점으로는 CC기에 약한 모습이 있어 교전에서 진입 타이밍의 중요성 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꽝 붙는 5대5 한타보단 사이드에서 이득을 보다 텔로 합류하면서 상대방의 인원 배치를 망가뜨리는 플레이 등이 이렐리아에게 적합한 플레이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점, 라인전, 사이드 운영, 암살 능력. 이렐리아는 top과 mid를 포함한 비원딜 등 해당 라인들이 전부 소화가 가능한 멀티 포지션 챔피언입니다. 또한 진입 능력이 뛰어나 혼자 있는 딜러 등 상대방이 보여 마음먹고 스킬을 다 쓰면서 진입한다면 상대방 입장에선 도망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Qstack으로 인해 계속 추노가 가능하며 미니언을 타고도 쫓아오기 때문에 사실상 도주가 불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물몸 상대로 순간적인 딜이 파괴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상대방은 살아남기도 어렵죠. 전투 지속 능력과 W로 인한 탱킹도 이렐리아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미니언을 타고 피흡을 하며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동안 상대방의 스킬을 피하며 내 스킬 쿨 타임을 기다리고 아군의 교전 합류를 기대해볼 수 있고, 미니언이 없는 상황이라면 W 딜 흡수력으로 한 턴 시간을 벌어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Q스킬로 인한 기동력, E, R, CC기 등으로 주도권을 가져오며 게임 내내 주도권을 유지할 수 있고 상대방을 지속적으로 괴롭혀줄 수 있습니다. 불리한 라인전이라고 하더라도 일정 아이템이 나온 순간부터 불리한 라인전이라도 극복이 가능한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또한 Q스킬로 인한 라인 클리어 능력도 최상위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단점, 도주기, 포지션, 조작 난이도. 이렐리아 챔피언 특성상 앞으로 진입하면서 딜을 넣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에 자주 노출됩니다. 마음먹고 오는 상대 정글러의 갱킹, 상대 서폿의 로밍 등이 적재적소에 들어온다면 이렐리아가 이기는 타이밍에 진입하기가 어렵고, 진입한다고 해도 초중반 아이템이 나오지 않은 단계에서는 받아치기가 까다롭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서 데스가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렐리아의 전체 딜 비중 일정 부분 이상이 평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평타를 넣으려면 결국 상대방 쪽으로 진입해야 하고 여차하면 혼자 갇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교전에서의 포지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군의 위치와 호응 가능한 스킬을 확인하고 상대방의 포지션을 체크해 계산적으로 진입해야지 한타가 수월합니다. 잘 큰 이렐리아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혼자 세다고 진입해 상대방에게 포커싱 당해 죽는 상황입니다. 스펠, 텔, 점화, 점멸, 스킬 build Q, E, W, Q, Q, W, E. 시작 아이템, 도란방패 1포션 또는 도란검 1포션. 원거리, 견제형 챔피언 상대로는 도란방패, 근거리 상대로는 도란검을 사용합니다.
중후반 아이템, 몰락한 왕의 검, 불멸의 철갑궁 또는 선혈포식자, 죽음의 무도, 마법사의 최후, 얼어붙은 심장, 수호천사. 이렐과 가장 잘 어울리는 몰락은 1코어 고정으로 이후 한타를 해야 할 조합이면 선혈. 그 외엔 철갑궁 한방에 터지지 않고 딜을 버텨내야 하기 때문에 중무를 넣어주시고 AP 딜러가 잘 컸거나 많을 경우 마취 아니면 얼심, 수호천사 순으로 생존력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신발 아이템, 황금장화 또는 헤르메스의 신발. 대부분은 황금장화. CC기가 많거나 AP 비중이 높을 경우 헤르메스를 사용합니다. 패시브, 아이오니아의 열정. 스킬이 적에게 적중하면 6초 동안 아이오니아의 열정 중첩을 1만큼 얻으며 중첩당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중첩이 최대 5만큼 쌓이면 적중 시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챔피언 또는 대형 몬스터 기본 공격 시 아이오니아의 열정 지속 시간이 초기화됩니다. 스킬 하나를 여러 챔피언에게 맞히면 중첩을 여러 개 쌓을 수 있습니다. Q 스킬, 칼날 쇄도. 이렐리아가 적에게 돌진해 물리 피해를 입히고 적중 시 효과를 적용하며 체력을 회복합니다. 칼날 쇄도로 표식이 있는 적을 공격하거나 적을 처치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됩니다. 칼날 쇄도는 미니언에게 추가 피해를 줍니다. W 스킬, 저항의 춤. 첫 번째 시전, 이렐리아가 칼날을 방어 대열로 정렬하며 힘을 충전합니다. 이렐리아가 받는 물리 피해량이 감소합니다. 이때 공격이나 이동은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시전, 이렐리아가 칼날을 날리며 물리 피해를 가합니다. 첫 번째 시전에서 충전을 한 만큼 피해량이 증가하며 최대 0.75로 충전 시 2배의 피해를 줍니다. 저항의 춤은 적이 중단시킬 수 없습니다. E 스킬, 쌍검 현무. 이렐리아가 칼날 2개를 던집니다. 두 번째 칼날이 목표 위치에 도착한 뒤 두 칼날이 서로를 향해 날아가며 이때 칼날에 적중한 적은 마법 피해를 입고 0.75초 동안 기절합니다. 챔피언 및 대형 몬스터에게 적중 시 5초 동안 표식이 남습니다. R 스킬, 선봉진격검. 이렐리아가 칼날 다발을 발사합니다. 적 챔피언에게 적중하면 칼날 다발이 넓게 펼쳐지며 이때 칼날은 마법 피해를 주고 챔피언 및 대형 몬스터에게 5초 동안 표식을 남깁니다. 펼쳐진 칼날 다발은 일정 시간 동안 결계를 형성합니다. 이 결계를 적이 통과하면 마법 피해를 입고 90% 둔화됩니다. 스킬 콤보, minion Q E E 평 Q 평 Q E E Q Q 평 E R Q E 평 E R Q 평 E Q 평. 안 보이는 곳에 E Q E Q 평. 룬, 정복자, 승전보, 민첩함, 최후의 저항, 비스킷, 우주적 통찰력, 공격속도, 적응형 마법저항력 또는 방어력. 까다로운 상대, 뽀삐, 올라프, 잭스, 피오라, 레넥톤.
초반 라인전에 Q를 낭비하게 되면 mana가 부족하기 때문에 평타와 적당히 섞어주면서 상대 거리를 보고 순간적으로 Q스택을 채워 진입해야 딜교환도 가능하고 mana가 낭비되지 않습니다. 미니언을 탈 때 Q, E 연계로 E 스킬을 숨겨 상대방에게 E를 최대한 맞춰주고 진입하면서 딜교환을 해주어야 하며 이렐리아 특성상 진입 후 후퇴가 어렵기 때문에 상대 정글이나 서포터의 위치를 예상한 뒤 접근해야 합니다. 진입하고 빠질 시 미니언을 남겨놓고 들어가 빠져나올 때 미니언을 타고 나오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교전 시 과감한 선 진입보다는 궁을 던져놓고 상황을 지켜봐도 되고 상대가 들어오는 걸 받아치는 등 상황에 맞게 유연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사이드 운영 시 1대1은 대부분 지지 않기 때문에 사이드를 잘라놓고 본대의 텔로 합류 또는 사이드 압박을 꾸준히 이어나가면서 팀적인 이득을 계속 취해주어야 게임을 자연스럽게 승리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용자에 따라 챔피언의 티어가 바뀌기 때문에 숙련도가 어느 정도 찰 때까지 연습이 필요하며 콤보와 미니언 타는 연습은 수시로 연습 모드에서 손을 풀 겸 계속 해주어야 실전에서도 손이 꼬이지 않고 부드럽게 콤보를 연계할 수 있습니다. 잘 컸다고 과감한 진입은 자제하며 상대방의 스킬과 위치 등을 파악해 안전한 타이밍에 진입 후 한타를 쓸어버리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롤린이 백과사전에서 알아보는 이렐리아였습니다.